차잖아 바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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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이건 쓰는 곳이 아예 없어 초반에. 한 삼 숲 스타트네요. 삼 숲의 단점이 이제 초반 체력 유지는 좋은데 이제 골드도 많이 먹고 창고 자리도 잡아먹으니까 그게 단점인데, 뜨는 거는 바다 요술사긴 한데 이제
발밑에 돌, 제가
파괴하는 법은
어디 수학해볼까?
그냥 빛은 좀 뒤집기가 없어서, 그리고 숲 들어가 붙었으니까 굳이 갈 필요 없는 것 같고, 간다면은 모르겠다. 아, 근데 너무 더러운데 이거? 아, 이거 그리고 공허충이 끝까지 갔을 때 딜이 세져가지고, 그러니까 공속이 빨라지는데 딜까지 세지거든요 이게.
날 막아보라지. 이제 돌이킬 수 없.
다이애나까지 좀 해보자. 일성다리가 너무 많네.
그 발밑에 돌, 제가 어떻게 할지 두고 보세요.
숨을 수 없어.
왜 다들 애쓰는지.
삼, 사, 오, 육. 이거 혹시 뒤집게 먹을 수 있나? 어, 이기나 설마 이거?
어, 저 뭐, 어, 뒤집개 있으면 먹어보자. 뒤집개는 없죠. 아, 또 이러니까 있네. 바로 없죠 지금. 일단 맞고 시작할 수밖에 없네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약간 게임이 답답한데 <laughs> 어쩔 수 없죠. 여기까지 사야겠네요. 육 렙 찍고 좀 돌려봅시다 천천히. 그러니까 바다의 요술사가 잡혀갖고 갔는데 일단 페어에서 움직임이 없는 게 너무 아쉽고 많이 잡았다. 육 렙 찍고 노틸러스는 좀 찾아보고 사바다 맞추고 뒤집개가 없는 게 너무 지금 아쉬운데? 뒤집개를 먹었으면 조금 더 조합을 깔끔하게 갖출 수 있었겠죠. 레벨업 해야겠고. 그러니까 지금 사파수꾼 쪽이 생각보다 의미가 있는 게 이게 뒤집개가 없기 때문에 파수꾼을 하나 더 맞추는 게 좀 나을 수도 있고, 말파이트하고 브라움 쓰다가 다른 걸로 넘어가는 형태로 해도 괜찮을 것 같고, 저는 화염을 좀 쓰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모렐로 만들 수 있으면 좋겠네요. 레벨 그 이번 상점에서. 아니면 지는 포지션을 좀 유지를 하면서, 아예 약간 지는 포지션을 유지를 하면서 뒤집개로 요술사를 만든다라는 가능성까지. 이거 팔자. 지금 좀 아깝긴 한데 어쩔 수 없어. 여기 암살자.
뭐 이게 이겼어? 사바다 깔끔하긴 하네 확실히. 졌나? 응, 졌어. 여기서 말파 나오면 이대지까지 가능하고. 좀 애매한 것 같긴 해. 여기까지 봐야 되지 않을까 근데? 이거 지금 돌리는 거 조금 애매한 것 같은 게, 이게 잘만 두 번 지면 그러니까 뒤집개 각이 나오기 때문에 뭐 뒤집개 먹었을 때 파워가 워낙 세지는 조합이기도 하고, 뒤집개 말파, 뭐 뒤집개 노틸러스 이런 거가 워낙 좋아서 이렇게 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럼 칠 렙 조합을 완성할 수 있거든요. 칠 렙 조합으로 조합을 갈 수 있으니까 그거는 좀 잡는 게 맞을 것 같아. 이 사람 왜 오 렙이냐? 아, 하필 만나도? 아, 이거 좀 애매해지는데? 씨. 한 번만 질까? 한 번만, 한 번만 질까? 한 번만? 져야 되지 않을까? 이거, 이거는 좀. 이제 일 등만 한다고요? 왠지 그런 필이긴 해. 어떻게 알았지? 당연한 거지. 이 게임 철칙 같은 거잖아. 귀신같이 피 십 넘게 깎이겠는데? 귀신 같다. 오! 팔밖에 안 깎였어. 좋아. 이 정도면 괜찮아. 그냥 안 졌어도 되잖아, 체력이. 이런 젠장. 최선을 다할걸. 이거 뒤집개 있니? 아, 내 거다. 이거는 노틸 이성만 좀 찍으면은 안정적일 것 같아요. 아니면 레벨업하고 육요술을 맞추는 것도 깔끔하지 지금. 그리고 신드라 삼성과 같이 와줘도 괜찮고. 뭐 브랜드 전에 그냥 다 쓰다가, 아, 브랜드 나왔네. 이러면은 레벨업 할만한데? 레벨업만 해도 세지잖아 지금. 조금 돌려도 괜찮고 페어도 많으니까. 얘 안 써도 되잖아 지금. 그럼 이 정도 맞추면은 깔끔하겠는데? 신드라 꾸준히 좀 모아주고. 얘 빼고 다 이성이잖아. 뭐 블라디는 괜찮아.
나 지금 쎄. 겁나 쎄. 그냥 그냥 박살낼 수 있어. 지금 나 트럭이야. 나 지금 트럭이야. 진짜 트럭이야. 이것 때문에 제가 좀 뒤집개를 급하게 먹고 싶어 했던 거예요. 이것 때문에. 어, 좋아요. 이거 꾸준히 보는 것도 좋아요. 말파가 들어가면 좋죠. 이거가 지금 그 유명한 사바다 육요술이라는 현재 가장 핫 이슈예요. 그냥 이걸 덱을 진짜 많이 가는데 이 덱이 정말 좋은가에 대해서는 정확치 않습니다. 근데 이게 순방에 조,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순방이 엄청 깔끔한 상황이고, 이게 말파가 이게 스킬을 두 번 쓰는 게 워낙 좋다 이거지. 말파래 그 노틸러스가 진짜 세요. 저 일 등 그냥 박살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진짜 세요 이게 지금 칠 레벨. 이 덱이요? 이 덱은 사팔리롤 덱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 덱은 핵심이 핵심이 얘예요. 얘 신드라요, 신드라. 그래서 레벨업을 하는 형태의 플레이랍니다. 이제 브랜드 잘 띄우면 그것도 좋아. 말파 노틸이야? 아, 그러니까 이거를 나미로 바꾸는 거예요, 쓰레쉬를 결국엔. 그건 맞아요. 근데 나미가 칠 레벨 뜨진 않을 거 아니에요. 칠 레벨 나미를 띄워? 너무 양아치인데? 신드라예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어요.
신드라 이거. 이거를 삼성 갖고 와야 되나? 이게 좀 애매하네. 딜탱 해주고 싶은데 이거. 말파 나오면 말파에 넣어주고 싶다. 그러면 그냥 쓰레쉬 주죠.
이 발밑에 돌, 제가 어떻게 할지 두고 보세요.
이러고 이제 팔렙 준비하는 거죠. 그냥 이대로 팔렙 준비하면 되는데, 왜냐면 지금 신드라 삼성각이 이제 나오고 있긴 하지만 이성을 찍을 만한 게 이제 브랜드밖에 없잖아요. 딱히 진짜 얘는 그렇게 블라디는 그렇게 중요한 챔피언 아니에요. 좋습니다. 트럭이야, 개트럭이야 이거 지금. 이 조합이 그리고 모든 조합한테 다 할만해요. 일단 비트한테는 모렐로가 있으니까 모렐로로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포식자 같은 거한테도 잘 안 죽는 게 앞라인이 튼튼해갖고 은근 파수꾼이 되게 좋아요 은근히. 얘 보면 방어력이 백십삼이야. 이 파수꾼밖에 안 받았는데. 노틸 삼성이 나오겠는데 이거. 이번판 노틸 안 쓰나 사람들? 약간 꿀빨 느낌이 좀 나긴 하네. 이 사람 뒤집개가 없어. 그래서 좀 앞라인을 바다를 못 쓰나 보다. 육요술사를 쓰는데. 그리고 이게 올라프한테 파수꾼 두 개만 있어도 엄청 단단해서 좋아요 그냥.
그런데 저 레벨업 그냥 팔레 빨리 달릴까? 이게 비덱한테 그리고 엄청 좋아, 모렐로만 있으면. 근데 노틸 스킬 생각보다 여러 번 쓰는 거 안 좋네. 열심히 때려주고 깔끔합니다. 아, 나미가 나왔어?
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아, 이거 좀 고민된다. 근데 지금은 파수꾼을 깨기 좀 그래. 노틸은 한다고 가정을 하고 레벨업을 누르는 게 맞을 것 같아. 사실 그냥 써도 돼 지금 나미를 바로. 근데 광전사 조합한테 좀 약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어요. 이게 뜬 상황에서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보니까 뜬 상황에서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근데 이게 사바다가 핵심이에요 은근히 바다 요술사는. 그래서 그래서 바꾸기 힘들어. 이거 그냥 너무 과감한데 지금 나미로 바꾸는 거 가능한 플레이긴 하잖아. 일단 혹시 모르니까 아니다. 갑옷 어딘가 쓰겠지. 몰라, 그냥 넣어줘. 어, 얘한테 넣을 필요 없는데 이거는 용발을. 아, 실수다 이거. 아, 이게 완성형 조합이긴 해요. 여기서 그냥 말파 넣으면은 완성형 조합이긴 해요. 레벨 파죠. 신드라. 그러니까 이거까지가 원래 딱 쫙 갖추잖아요. 이거가 원래 좀 깔끔한 조합이긴 해. 여기서 좀 연승을 이어가려면 어, 신드라 이성이라든가. 음, 모르겠다. 야, 나미야 뭐해? 어, 뭐야, 나미 파도 한 번밖에 안 쓰는데요? 아, 한 개 불안에 맡긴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팔아야 될 것 같아. 템 잘못 넣었어. 이거 앞에다 넣어야 돼. 좀 약간 테스트 중인 거여갖고 이 덱도 모르겠네.
쇼진 팔자. 또 나오겠지 뭐 라는 느낌으로 가야 될것 같아. 일단 요술사는 얘한테 넣는 게 맞을까? 아, 일단은 얘한테. 요술사 말파에 한번 넣어볼까요? 넣어봐봐. 그리고 쇼진은 일단은 이거 얘 주자. 일단 이렇게 가. 일단 이렇게. 레벨업하고 돌릴까? 아, 지금 돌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이고, 나미 이성이었네. 나미 이성은 찍고 말파 이성도 좀 찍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말파 요술은. 말파는 좋은데? 말파는 좋은데? 딜은 안 되는데 씨씨는 중요한 것 같은데. 왜냐면 바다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게. 근데, 근데 꾸준히 모았으면 이거 무조건 삼성이겠다. 아, 불, 얘를 모았어야 되나? 얘는 그리고 언제쯤 너 나오나? 얘는 삼성 나오겠다 진짜. 이미 나왔겠다 이 정도면.
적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타릭? <laughs> 타릭으로 바꿔줘? 이거 타릭을 원래 바꿔주는 거거든요 베스트는 원래. 근데 지금은 말파가 좀 더 좋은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데? 아, 노틸 뭐야 이거. 늦어갖고 좀 이따 돌릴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차님. 신드라 두 개, 나미 하나. 어, 나미야 스킬 써야 돼. 오케이, 스킬 쓰면 됐어. 아, 다 녹았는데? 아, 이거 딜 싸움이 안 되네. 이쪽이 브랜드가 이성이라. 와, 이거 크다. 좀 더 돌려야겠네. 이거 이미 늦었지. 말파 삼성 나왔어? 뭐야 이거. 나미 좀 찾아봅시다.
번지는 들불처럼 지옥의 열기가 시작된다.
이건 신드라까지는 가야겠네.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 그게 아니라. 어야, 나미 스킬 못 썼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어요.
약간 위치를 바꿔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음, 에이피. 왜냐면 이제 광역딜이기 때문에 약간 멀찌감치 떨어져 있으면 되게 좋아가지고. 여기서 일단 마무리 지어봅시다. 체력이 낮기 때문에 마무리 짓고 뭐 그 다음 뭐 구랩을 가든 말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얘라도 지금 삼성 찍히면 이제 게임 터질 것 같은데 이거. 얘는 의미 없을 것 같은데.
번지는 들불처럼.
역발상 약간. 오케이. 아, 이거 지옥불 시리즈야? 씨. 내가 만든 건 아니고. 뭐야, 바다?
깊은 물은 잔잔히 흐르는 법.
너, 너, 너 필요 없어. 와, 이게 뭐지? 누구한테 이템을 넣어줘야 되나 근데 그럼? 럭스를 요술사로 만들까요? 럭스가 맞을 것 같기도 하고. 마, 이거 탱템을 누구한테 넣어주지?
정신없어. 깊은 잔잔히 흐르는 법.
아, 이거 설마? 삼 코하고 오 코만 보면 돼. 남이 나왔다.
다 쓸어버려요.
그리고 하나는 얘가 좋겠다. 약간 떨어뜨려 놓는 게 좋는데 지금, 지금, 지금. 에라 모르겠다. 너 둘 다 써라. 남이 이성이니까 좀 더 오래 살겠지.
야, 이거 뭐 어디다 쓰는 거야 스킬 계속. 뭐야 나 럭스 뭐야. 잠깐 뭐지? 방금 뭔가 이상한 이상한 뭔가 기운을 느꼈는데? 아, 베이가. 아, 마나를 돌려받으니까 계속 쓰는 거야 이게? 잘 모르겠다. 제발 잘해줘. 좋아. 이게 이게 뭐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어요.
뭐 딜은 사실 신드라 삼성 하고 있긴 한다만 이거 마무리 좀 잘 지어보자. 자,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 묶어야 돼 이거? 팔아야 돼? 묶자. 체력 좀 남았잖아. 아니, 묶는 게 맞을 것 같아. 근데 이거 이거 삼성 찍으면은 또 이것도 일 등 각이 나오는 거야. 이거 일 등 각이 나온다고. 와, 개센데 나 지금 그게 아니라? 두들겨 팼는데 일 등 지금?
바다에 떨어진 물고기처럼
두들겨 팼는데 지금? 잠깐만, 이거 템이 딱히 먹을 게 없네. 남는 템이 없어갖고 그냥 뭐 나는 이거 먹으면 됐을 것 같은데. 연운도 좋은데.
깊은 물은
야야 요요요요요요. 와, 피지컬 미쳤다 방금. <laughs> 마무리 지읍시다. 베이가야, 너 안 나오면 나 진짜 육바다 진짜 마나 개많이 차는데? 그냥 한번 딱 사 초 지나면은 마나 풀로 차잖아 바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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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미쳐 날뛰어주지.
아, 아깝네. 안 나온다. 아쉬우니까 한 번 더. 근데 이거 럭스가 얘한테 스턴 당하면 또 몰라. 그게 문제야 지금. 그래서 왼쪽에 두자.
일로 점프하겠지? 아, 근데 왜 럭스 쪽으로 와? 아, 럭스 쪽으로 왔어. 그래, 쓴다. 스턴 걸었고. 오케이, 한 번 더. 아, 근데 이상한 데 썼다. 빵! 딜 몇이야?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이거 베이가 삼성까지? 베이가 삼성까지. 이거 그냥 한쪽으로 볼까 지금? 와, 너무 멋있다. 근데 이거
피 빼는 연습 좀 해요.
이거 진짜 베이가 삼성 찍고 끝내자.
사막을 길들였습니다.
미쳐 날뛰어주지.
개수가 줄어서 확실히 안 나오긴 한다. 씨, 아쉬우니까 한 번 더 넣을게요 그냥 앞에. 어, 왜 올라프가 일로 못 봤다. 미친. 이게 한 번 더가 나오네. 일 대 삼 대 사까지 오네. 아, 베이가 나왔어 하필. 브랜드 팔면 나오나? 육 원이야? 모자라? 씨, 어차피 마지막인데 이거. 어, 남이야 왜 공격 안 하냐 너. 뭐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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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laughs>
바다에 떨어진 물방울 선물할까요?
어, 바다럭스.